뇌는 이렇게 때려보면 이 뼈가 야물거든.
네.
이 뼈를 우리가 뭐라 하냐면 두개골이라고 하지.
네.
그럼 두개골 안에 이렇게 뇌가 들어있단 말이야.
네.
그러면 이 뇌는, 뇌는 우리의 모든 몸의 기전이나 어떤 생리적인 거, 뭐 어떤 신체적인 거, 또 어떤 정신적인 모든 이 뇌에서 이루어지지.
네. 네.
그래서 이 뇌가 없으면, 뇌가 죽으면 인간의 모든 기능이 상실돼. 뇌가 기능을 못하고 죽는 걸 우리가 뇌사라고 하지. 뇌사가 돼버리면 인간의 존엄성이나 인간으로서의 어떤 해야 될 그런 것들을 전혀 못하는 상태가 된다. 정말 중요하지.
네.
왜 중요하냐? 뇌는 중추신경이다 이 말이야.
네.
우리는 신경이 크게 두 가지잖아. 하나는 중추신경, 하나는 말초신경.
말, 네.
아, 이제 우리 생물도 배웠네. 음, 중추신경은 두 가지거든.
네.
뇌와 뇌에서 쭉 등을 타고 내려가는 그걸 척수라 그래. 이걸 내가 이야기하면 또 모르는 사람들은 척추에? 이라고 해요. 척추는 그 뼈를 이야기하는 거고, 척수는 뇌에서 신경다발이 내려가는 거야. 신경다발이.
네.
그래서 어, 이 우리 말초신경과 우리 뇌를 연결해주는 기능을 하는 게 척수야.
네.
우리의 신체적인 모든 이런 것들은 이 척수를 통해서 뇌로 올라오잖아.
네.
만약 우리 교통사고를 나가지고 목을 다쳐버리면 척수가 손상이 된 거거든.
음, 네.
척수가 손상, 신경다발이 손상, 신경이 손상되면 요 밑으로 좀 어떻게 돼?
네. 마비.
마비가 오지. 마비가 온다는 건 이 밑에 모든 자극과 정보가 뇌로 못 올라온다.
네.
아, 그래서 뇌와 이 척수를 중추신경이라고, 나머지 모든 건 전부 다 뭐야?
말죠.
말초신경이야. 우리는 이 말초신경에서 올라오는 모든 자극과 정보가 끊임없이 척수를 통해서 뇌로 올라오고, 뇌에서 모든 걸 취합해서 다시 내려가는, 그것도 척수를 통해서 내려가서 우리의 몸이 움직이는 거야.
네. 네. 네.
내가 말을 하는 거, 어디를 쳐다보는 거, 듣고 있는 거, 뭘 만지는 거, 모든 거 뭐 말초신경이고, 이 말초신경은 실제로 결국은 중추신경과 연결돼서 하나의 시스템으로 가동되고 있는 거야.
네.
정말 완벽한 존재지, 인간이.
그러니까요.
자, 그 중에서 이제 이렇게 중요한 중추신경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핵심이 뇌 말이야.
네. 네.
이 뇌는 안에 여러 가지 뭐 나누는 게 또 뇌의 부위를 가지고 앞은 전두엽, 뒤는 후두엽, 옆은 측두엽, 머리는 두정엽, 뭐 이렇게 엽으로 또 나누는 방법, 이건 우리가 그게 중요하지가 않아.
네.
물론 이제 나중에 공부를 좀 더 하면 그것도 관심을 가지면 괜찮아요.
네.
왜냐하면 전두엽과 후두엽과 측두엽, 두정엽이 하는 기능이 다 다른데, 근데 달라도 결국은 또 뭐냐면 그 공부가 필요 없을 수도 있어.
네. 달라요. 네.
왜? 뇌는 이게 전체성으로 작동되거든.
음.
전체성으로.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뇌는 뇌세포가 있지.
네.
뇌세포의 숫자가 자그마치 천억 개야.
와.
대단하지.
네.
어떤 학자들은 천삼백억 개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 그러면 천억 개라는 건 우리가 숫자를 셀 수가 없을 정도로 많다.
네.
요 작은 뇌에 그 뇌세포가. 그래서 이 뇌세포에 뭐가 들어있냐면 디엔에이, 유전자가 들어있는 거야. 아, 우리의 모든 그게 이 뇌세포에 다 뭐 기억되어 있다, 유전이. 그래서 인간의 존재를 이야기할 때 오십 퍼센트는 유전적 요인으로 보는 이유가 이 뇌세포에 모든 게 다 들어있는데, 그럼 우리가 학습하고 경험한 건 다 어디에 들어있을까? 뇌세포에 저장되어 있는 거야.
아.
여기에 저장되어 있는 게 아니라고. 천억 개의 뇌세포가 있으니까 여기는 무한 용량의 자극과 정보가 들어갈 수 있는 거야. 대단하지 않나, 우리 인간이?
대단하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이 천억 개가 되는 이 뇌세포가 하나의 뇌세포가 하나하고만 연결 짓는 걸 직렬이라 그러지.
네. 네.
근데 하나의 뇌세포가 다른 뇌세포 오만 개, 십만 개와 뭐 연결이 복잡하게 서로서로 얽혀 있는 거야.
네. 네.
이걸 우리가 병렬적 연결이라고 그래.
네.
아, 뇌는 이 뇌세포 천억 개가 각자 오만 개, 십만 개 다른 회로와 연결, 다른 뇌세포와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 연결을 우리는 다른 말로 시냅스 연결이라고 이름을 짓는데 이걸 신경회로라고 하는 거야.
네. 아.
그럼 이 신경회로, 시냅스 연결의 숫자가 한 몇 개 될까? 백 조가 넘는다 이 말이야. 사람에 따라서 이백 조, 삼백 조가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더 부족할 수도 있겠지.
네. 네.
결국은 우리는 이 시냅스 연결이 어떤 형태로 강화되어 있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다르고 <laughs> 생각이 다르고 감정이 다르고 마음이 다르고 행동이 달라지고 그 사람의 능력조차도 기술조차도 전부 다 뭘까? 이 시냅스 연결이야. 운동선수는 하나의 동작을 수만 수십만 번 연습해서 그에 대한 시냅스 연결을 아주 굵게 만들어버리지.
네네.
그래서 그거는 생각도 안 하고 그 동작을 완벽하게 할 수 있으니까 일반인들이 보면 와, 올림픽 선수 최고다, 국가대표 선수 최고다 하는 건 타고난 게 아니다 이 말이야. 뭘까?
반복.
반복을 많이 해가 만들었다 이 말이야. 그 회로, 그 신경회로를 뭐라고 한다? 전용 신경회로라고 한다. 이제 요 단어를 잘 외워놓으면 돼.
원형신경.
아, 우리는 전용 신경회로를 뭘로 만드냐에 따라서 그 분야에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언어를 수많은 뇌에 기억되는 단어들 중에 가장 여기에 맞는 언어를 조합해서 착착착착 끄집어낼 수 있는 것도 전부 다 관련된 전용 신경회로가 활성화되어 있으니까 책을 보지 않고 그 말을 계속 할 수 있지.
네.
나는 지금 멘탈에 관련된 수업을 하니까 교과서 없이 그냥 계속 말하잖아.
네.
왜 그럴까? 그와 관련된 회로들이 굵게 만들어져 있거든. 그래서 내가 이 주제를 가지고 하나 탁 끄집어내면 생각하지 않고 관련된 이야기들이 막 계속 나와.
네. 네.
열 시간, 스무 시간 해도 나는 막 끝도 없이 나오지. 전용신경회로다. 아, 이제 다시 한번 보자고.
네.
뇌는 뇌세포가 천억 개고 이 천억 개가 만들어낸 조합, 배열은 수백조다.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상이나 어떤 뭐 추리하는 게 끝이 없을 수 있는 게, 작가들이 수많은 상상을 통해서 그런 시나리오를 써낼 수 있는 것도 아, 수백 조의 신경회로가 존재하고 있다.
네.
근데 그 중에서 우리는 일부만 쓰는 거야. 아니, 우울증 환자는 뭐만 쓰겠어? 우울과 관련된 그 신경회로만 딱 활성화시켜가지고 이게 나야 라고 거기에 수렁에 빠져가 살다가 돌아가신다 이 말이야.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야.
네.
우리는 초능력자가 존재할 수 있을까? 존재하지. 어떻게 존재하느냐? 자신이 갖고 있는 그 수백 조의 그 신경회로 중에 자기가 그 특정 영역에서 나는 최고가 될 수 있는 그 반복 훈련을 계속 반복해버리면 거기에 대해서만큼은 뭐 초능력자가 되는 거야.
네. 네. 초능력. 음.
손흥민이가 축구를 잘하잖아.
네.
엄마 뱃속에서부터 축구하고 나온 선수는 아니다 이 말이야.
네.
물론 유전적인 것도 영향을 미치겠지만 그 손흥민 선수가 세계적인 축구 선수로 우리나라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운동 스타로서 저렇게 탄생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저 선수의 뇌에 뭐 축구와 관련된 전용 신경회로가 굵게 만들어져 있는데 그게 다른 선수들보다 더 탁월하다.
네. 전용
뭐 우주과학자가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에이아이 기술 전문가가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요리 전문가가 돼서 최고에 나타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시인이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소설가가 되기도 하고 다양한 영역에서 자기의 뭔가 그런 재능을 발휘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뭐를 만들어 놨을까? 전용 신경회로를 만들어 놨네.
신경회로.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다 돌아보자고. 아, 우리 뇌에는 천억 개가 되는 그 뇌세포에 수많은 기억들이 저장되어 있고 그 기억에는 뭐가 묻어있다?
네. 감정.
감정이 다 묻어있네. 그러면 내가 어떤 언어를 반복해서 계속 사용해버린다는 건 그 기억들, 수많은 기억 중에 그와 관련된 회로들을 점점 굵게 만든다.
네. 음.
자, 언어는 그럼 어디서, 말은 어디에서 만들어지는 거야? 우리의 뇌에서 만들어진다는 걸 과학적으로 알 수 있는 거지.
네. 네.
물론 우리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어.
네.
그래서 과거에는 여기에 마음이 있는 줄 착각하고 있을 때도 있었다 이 말이야. 물론 이것도 영향을 미쳐. 예를 들어서 내가 아야, 지금 여기가 맞았으니까 아야인데 어디서 아야했어?
네.
뇌에서 아야한 거야. 뇌에서. 아, 우리의 몸의 상태가 만약에 아프면 우리의 말도 아프게 나와.
네.
몸이 건강하면 말도 건강하게 나와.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우리가 접근하는 멘탈적인 접근에서 볼 때는 아, 우리의 이 뇌를 바꿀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르고 확실한 방법이 뭔가 보니까 뭘까?
말,
말이다. 왜? 말을 바꾸니까 뭐가 바뀌어? 신경 회로가 바뀌어버리네.
회로,
조합과 배열이 바뀌어버리네. 이게 바뀌어버리니까 우리의 모든 생각이나 감정이나 마음이나 행동이나 습관, 태도, 신념조차도 어디서 나와? 이 뇌의 신경 회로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 그 연결, 조합과 배열에 의해서 뭐가? 감정이 올라오는데 이 감정을 만드는 건 전부 다 뭐야?
말, 어,
뇌에서 분비되는 물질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 우리의 뇌에서 분비되는 물질을 바꿨으니까 내 존재를 바꿔버린 거잖아.
응, 응, 진짜 신기해.
말이 말이야. 그리고 어떤 말을 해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하지 않아?
응,
어떤 말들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어떤 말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지.
응, 응, 응,
의사가 환자에게 아유, 얼굴빛이 좋으시네. 어제보다 많이 좋아지셨네요. 어, 이런 경과로 보면 조금만 더 어, 이렇게 노력하면 이제 완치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희망의 말을 줘버리면 그 환자는 그때부터 괜히 다 나은 것 같이 몸에서 뇌에서 물질을 쫙 건강한 물질을 분비해가지고 치유 효과가 나타나.
응,
근데 같은 말이라도 우리 어, 이런 말하는 사람이 오랜만에 만난 사람이 어, 요즘 어디 아프십니까?
응,
얼굴빛이 안 좋으신데요? 이러면 괜히 들을 때 기분도 나쁘지만 그때부터 이제 계속 어디 아픈 걸 찾게 돼.
응. 아픈 거 같고 다니. 응,
이게 우리 말이 가진 힘이야.
응.